이렇게 찍어보자. 아, 또 옆에 배경이 또 훨씬 낫네.
이 옆에 양쪽에.
낙엽이 떨어지고. 어허. 그래서 야, 겨울이 들어가니까 이제 낙엽이 떨어지는구나. 야, 참. 저쪽에 우리가 자전거 탈 때 저쪽으로 가자면 저쪽으로 가지. 훨씬 배경도 좋고. 또 화면이 또 넓게 나오네. 넓게 괜찮네. 야, 오늘은 어제 날씨하고 완전히 딴판이네. 어제는 날씨가 이렇게 춥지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는 남부지방이니까 괜찮은데 저희는 굉장히 춥더라고. 강원도 같은 데는 얼음도 얼었어.
이게 서울 한번 올라가면 엄청 춥더라고.
여기는 그래도 순천 좀 바람만 좀 불 뿐이지 뭐 이 겨울에 눈도 안 오는데.
좀 살만하지 전라도.
아따 배경이 훨씬 좋네. 이제 또 빨간불 우회전을 하고. 아, 저 벚꽃나무 잎이 다 떨어졌네. 다 떨어졌어. 예, 은행나무 다 떨어져 버려서. 1년 4계절. 또 우리나라는 그래도 1년 4계절이기 때문에 봄에 새싹 나오지, 여름에 또 물놀이, 가을에 낙엽, 단풍, 겨울이면 또 앙상한 나뭇가지에 눈꽃이 피지. 참 우리나라 그래도 좋은 나라다, 좋은 나라. 예, 저거서 저거 그렇게 참 아름답던 가로수 단풍들이 다 떨어지고. 아, 이거 오른쪽 이건 다 떨어져 버렸구만. 그래도 어제는 햇빛이 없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햇빛이 있어서 좀 낫구만. 가로로 찍으니까 그래도 시야를 좀 크게 잡아준 거네. 시야. 파란불 직진. 어따, 야, 오른쪽에 다 떨어졌네. 야, 희한하게만 언제 떨어져 버리는 거. 꽃이 피었다. 꽃이 지고 열매 맺고 겨울 되면 낙엽 지고 또 이제 또 얼마 있으면 또 이제 눈 내리고 가로수에 또 눈꽃이 피네. 눈꽃이 피어.
순천은 그래도 참 조용한 도시라. 소도시라서. 또 주위 가볼 만한 데가 많네.
이렇게 회도 싸게 먹을 수 있고. 살기 좋아.
또 여수 가면 또 바닷가, 해, 풍부지, 보성, 벌교, 꼬막, 등산하려면 지리산, 팔영산, 일암산, 제암산, 아이고 좋고. 옛날에 그 순천이 계획도시라고 그랬어. 아, 여기는 그래도 좀요, 좀 남아있네.
아직까지 붙어있네. <laughs> 근데 강원도는 눈 내리 첫눈 내리.
아직까지 희한한 똑같은 나무까지인데 저 이쪽은 또 다 떨어져 버리고 여기는 또
기온에 따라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서.
환경 사계절. 야, 날씨 좋다. 현재 시간 12시 16분. 할머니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야, 나이가 여기는 단풍 좋네. 단풍 좋아. 노란불, 빨간불이 켜지고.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점심으로 팥죽을 먹는다고 말이지. 팥죽 좋아. 겨울 팥죽. 새알죽도 있어, 새알죽. 옛날에 참 우리 국민학교 때는
난 새알죽 먹을까? 찹쌀이 소화가 잘 되더라고.
새알죽, 새알죽, 나도 새알죽 할란다.
난 새알죽 먹게. 밀가루 먹으면 두드러기 나더라.
새알죽 1,000원이 더 있던가? 근데 새알죽이 좋아.
어, 새알죽이 좋아.
옛날에 팥죽 한번 끼려 막 동네에서 나눠먹고,
그런 게 다 집에서 다 팥죽 끓여서 먹었잖아.
그런 시대가 있었어.
근데 요즘은 또 팥 사야 되고 삶아야 되고 사 먹는 게 더 싸더라고.
옛날에는 없이 살 때는 밀가루 해갖고 팥죽 싸갖고 막 물 부어갖고 하면은 동네 잔치네, 잔치. 옛날에 쌀이 키우니까 그렇게 먹고 살았어.
밀가루 미국에서 들어가고
나는 이제 그때 어렸을 때 이제 밀가루 음식을 또 <laughs> 싫어해가지고,
따로 밥도 해.
예. 엄마가 또 밥 한 끼, 나는 또 1인분 해갖고 밥을 주고.
엄마는 해주지 누가 해주겠는가.
그러니까.
<laughs>
<coughs> 그때 그렇게 밀가루에서 뭐 되는데 또 그거 입에 안 닿는가 모르겠어. 요즘은 아무거나 잘 먹는데 나 진짜 음식 안 가는데 그때는 이상해. 이게 그때는 몸이 약했어. 음식을 가리니까 빼빼해.
아, 맞아. 그렇게 밀가루 먹으면 이제 약한 사람들은 알레르기 있더라.
응? 오직은 젓가락에다가 음식을 가려보니까 에헤, 옛날 생각나 참. 또 생선은 또 좋아해갖고 고기 뻔내. <laughs> 아, 에이, 깔치 좋아.
깔치를 좋아하더만. 이라이도 깔치 좋아하더만. 이라이 말하면
그래갖고 깔치 그 연탄 뿌리고 엄청 맛있거든. 나 옛날에 또 뭐 있냐? 그래갖고 이제 깔치 사러 그냥 물 말아서도 깔치 먹고. 야, 이거 연탄 뿌리고 게 맛있어. 옛날에 언젠가 직원들하고 생선구이 집이라고 막걸리 보러 갔는데 그거 있더라고.
깔치가
연탄불 생선구이. 그죠? 아, 맛있더라. 연탄불 생선구이.
저기서도 했잖아. 저기는 뭔가 거기도.
예전에 몇 개 있었으면 요즘은 좀 귀해. 왜냐면 연탄을 띄고 갈고 해야 되게. 그때 할머니가 있는데, 아고 연탄불구이 생선이 맛있더만. 연탄불구이 생선이 맛있었어. 연탄불 또 옛날에 가스 사고도 많이 나. 방에 막 문틈으로 가스가 새 나와갖고, 새벽에 일어나서 연탄 더 갈아줘야 돼.
우리 또래 아줌마들 본 게 연탄가스 안 마신 사람 없다. 다 한 번씩 마셨네.
옛날에 연탄가스.
어.
요즘은 다 잘 나오지. 옛날에는 이제 흙집이고, 뭐 집도 노후돼가지고, 그 문틈으로 새 나와. 아이고, 참. 연탄 또 재. 옛날에는 환경미화원들이 그때 쓰레기 차라랬지. 연탄 막 이거 막 싣고 가서, 쓰레기가 뭐 별로 나오도 안 해. 옛날에는 연탄재가 옷에 많이 나오지.
옛날에 쓰레기라는 개념이 없었잖아. 다 저기 엄마들이 버리지 않았잖아. 아끼고.
깎이고.
요즘은
연탄재 그 탈딱하고 또 마당에 또 겨울에 눈 내리면은 미끄럽다고 또 연탄재 뿌리고.
활용하는 게 많았어.
예, 옛날에 그리고 살았어. 그래서, 예, 참. 옛날에. 지금은 뭐 마트고 백화점이고 뭐 풍족하다.
그렇긴 하지.
지금 천국이랑 똑같네.
이렇게 그래 지금 다 앙족이 누릴 수 있는 거를 누린다는 거잖아.
어느 게 없잖아. 우리도 오늘 아랫장에 팥죽 먹으러 가는지.
<laughs>
옛날에 팥죽도 없어 하는 데가, 왜냐면 원체가 식품이나 이런 거 귀하니까 밀가루도 타먹고 그랬는지 뭐.
그러지.
아랫장 들어왔네. 아랫장에 들어왔구나. 하하. 많이 많이 많이. 아랫장에 많이가 나오구나.
내가 순천이 동부육군이 다 모인더라는 게 여수, 벌교, 관양, 쌍암, 황전, 저 고흥에서까지 이쪽으로 순천에 다 모인다. 없는 게 없어. 사람 많아. 요즘 백화점, 뭐 마트 같은 거 많이 생겨서 그래가지고 요걸 무슨 시장이 난 거야 요즘은? 요즘은 전통시장이 돼버렸어 이제.
전통시장.
<laughs> 전통시장.
어.
옛날에는 당연히 있는데,
그래서 아랫장은 엄청 붐비잖아.
지금은 전통시장이다 그래갖고 다 그래서 시골에서 노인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 밭에서 해가지고 가지고 나와.
활성화됐어.
돈도 얼마 대단해. 그래도 이제 그걸로 버리고 썩히느니 갖고 나가면 한 푼이나 해온 게 차비 빼고 얼마 남으면 이제 1, 2만 원 남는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용돈으로 이제 그것도 그 모으네 또 1, 2만 원도 안 쓰고. 응? 그래야겠다. 붕어빵 사먹고 하는구나.
할머니들 1,000원짜리도 진짜 아끼더라.
아껴.
어,
시골, 그리고 이제 시골에는 밭에서 난 게 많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그냥 밭에서 난 거 그냥 된장이네, 된장이네, 고추장 다 자체적으로 해결해 보니까 그냥 모를 수밖에 없는데. 에헤. 아, 나 오늘 많이 나왔다. 오늘 장참 볼만하겠는데. 팥죽 먹고 뭐 저녁에 살 거 있는 거 살 거 없지?
김치, 김치.
김치, 배추 김치. 그래.
이제 전원생활 하면은 직접 심어가지고 집에서 담은디.
김치? 배추도 많이 사지 마. 두 포기나 한 포기 적고.
그렇게 아니 김치 살라고 그래.
김치.
어.
두 포기 정도는 담아 맛있잖아. 젓갈 있으니, 그 강진 젓갈 있잖아.
아니 사모 사모 사모. 아, 나 아니 살라고.
사 먹어, 사 먹어. 사 먹어, 사 먹어. 먹어보고, 예. 묵은지는.
안겨니까 그거 얼지에서 먹으면 돼 겨울에.
예, 알지. 그러면 되겠다.
겨울에 이제 배추 한 포기 사갖고 얼지에서 먹어.
느껴주세요. 갑니다. 좋아요. 예. 얼지도 괜찮아. 한 포기 하고 바로 썰어가지고, 노란 배추 그냥 수수수 주물해갖고.
어,
둘이 밥 먹는데 뭐.
사갖고도 배추 한 포기 사갖고 싸 먹어도 되겠네. 김치, 어,
그것도 맛 젓갈 맛있어. 그만 김치 사고 한 포기 살까?
어,
왜냐면은 젓갈 싸먹게. 저희 젓갈 싸먹으면 되지.
어, 그러니까 김치는 저기
맛있어. 젓갈.
열지 젓갈 한 그릇 열지 다 먹으면 돼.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나.
그것도 저기
작년에 주차할 데가 마땅치 않겠다.
간할 때도 힘들고.
그래.
그냥 김치 사서.
식구나 많으면 식구도 없네.
그러니까 애들이 담아주라고 그러면 내가 할 수 없이 담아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 앞에는 안 되겠냐?
딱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딱 되네.
아니, 여기 딱 되겠냐? 아, 여기 되겠다. 오케이.
저기는 저기 입구라서.
오케이.